이번 시간에는 묶을속입니다. 묶을속. 묶을속으로 파생된 글자 한자어를 몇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묶을속은 5급에 해당하는 한자어입니다. 글자를 파자 분석해보면 이 글자는 생각보다 한자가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수준이어야 되겠죠. 이 글자가 입구 플러스 나무목으로 이렇게 겹쳐진 글자입니다. 이 입구는 아시죠? 이 입구를 바깥으로 빼내면은 자연히 나무목이 남죠. 나무목 한자에 입구가 들어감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이 밑에 여덟 팔이 아래로 처진 겁니다. 그래서 입구는 사람의 입을 말하기도 하지만 이 글자가 전체를 뭡니까? 이 에워산다는 개념도 있습니다. 에워살위 또는 입구. 입구는 물론 이 전체 글의 일부분, 그렇죠. 원칙적으로는 이 글자가 나무목과 입구로 포함되어 있을 때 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원칙적으로 따지면 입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에워살위, 입구보다 조금 크게 확장해서 이 글자 전체를 에워쌌을 경우에, 감쌀 경우에 에워살위라고 하죠. 이 한자는 특별히 에워싸다라고 하면은 이 글자가 굉장히 쉽게 설명이 됩니다. 나무목입니다. 에워살위죠. 나무를 에워쌌다는 거죠. 나무를 에워쌌으니까 결과적으로 묶어 놓는 것과 같은 비슷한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런 얘기입니다. 나무 주위를 에워쌌으니까 그 움직임을 차단하는 거죠. 노끈으로 묶은 것과 같다. 행동을 제한하게 되니까요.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이 묶을 속을 확실히 알게 되면 여기에 파생되는 한자는 이해만 하면 자동적으로 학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울 송자입니다. 1급 한자죠. 좌측에 보면은 마음심 변입니다. 변. 변. 우측은 방이라 했죠. 외우는 방법은 변방, 변방. 변방이 어딘데?
국가와 국가 간의 울타리, 경계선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변방, 변방하면 되겠죠. 좌측에 오면 변, 우측에 오면 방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묶었다는 얘기죠. 상대편에게, 그 소속 집단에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지 않고 묶어놓는다는 얘기죠. 다른 사람과 사귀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거죠. 자기에게 어떤 비밀이 있으니까 비밀을 얘기하면 자기에게 불이익이 있을 것 같으니까 마음을 묶어놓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한자어는 두려울 송이 되겠습니다. 황송하다 할 때 두려울 송입니다.
이거 좀 씻어야 되겠네.
그 다음 매울 날짜입니다. 매우 맵다는 얘기입니다. 맵다, 싱겁다, 맵다 이 얘기입니다. 1급 한자에 포함됩니다. 매울 신, 이 굉장히 많이 보는 한자죠. 신라면 할 때 신입니다. 매울 신. 자, 그러면은 매울 날짜는 어떻게 됩니까? 매울 신 플러스 묶을 속으로 결합이 되어 있죠. 결합된 것을 분리한다는 거죠. 파자 분석을 하게 되면 파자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깨트릴 파, 글자자자, 글자자, 글자를 깨트린다는 거죠. 글자를 분리시킨다는 얘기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비슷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운 것을 물건이나 제품, 우리가 주변에 많이 볼 수 있는 고추 말이죠. 무, 배추, 고추 등을, 그러니까 매운 것을 묶어도 당연히 어떤 냄새가 납니까? 매운 뭡니까? 냄새가 난다 이런 얘기겠죠. 매운 물건, 매운 제품이라를 묶으면 어차피 매운 냄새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울 날이 됩니다. 매울 날. 그 다음 어그러질 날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그러질 날은, 어그러지다는 것은 뭐죠? 정상적인 상황에서 이렇게 흩어지다. 일정한 형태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묶을 속, 선칼도방입니다. 칼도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적죠. 이렇게 선칼도방은 방이라고 하는 것은 우측에 쓰이는 저 부수라 했죠. 그래서 방을 붙였는 거고, 이 칼도와 이 칼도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거는 보편적으로 칼도, 이쪽에서는 글자를 세워 놓은 것 같죠. 한 일자 일자. 그래서 선칼도방이라고 합니다. 선칼도 우측에 있으니까 방이고 좌측에 있으면 변이다 이 얘기죠. 그래서 묶어져 있다는 거죠. 묶어져 있는 것을 칼로 갖다 베거나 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물건이 사방으로 흩어지겠죠. 무질서하게 어그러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그러질 날입니다. 어그러질 날. 1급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 다시 설명해 보면 묶어놨습니다. 묶어둔 것을 칼로서 베거나 끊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제품이, 그 물건이 사방으로 무질서하게 흩어져 간다는 거죠. 어그러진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반대적으로, 반대의 뜻으로, 반대의 의미로 발랄하다, 활달하다 할 때 랄도 됩니다. 왜냐하면 묶어놨던 것을 구속을 하다가 풀어주니까 네 맘대로 해라 이런 거죠. 내 맘대로 해라. 그것은 발랄하게 행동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하나는 우리가 그 수라상 할 때, 수라상, 수라라고 하는 것은 임금이 먹는 밥을 말하죠. 수라라라고도 씁니다. 그래서 밑에 한자를 표기해 놨죠. 수라. 이때 묘하게 물수자를 씁니다. 여기에. 라는 수라라. 일반적으로는 수라라 외에는 어떻게 쓴다? 어그러질 날로 쓴다는 거죠. 어그러질 날 또는 활달할 날, 발랄하다 날로 쓰이는 한자어가 되겠습니다.
안 팔더라.